매주 월요일 날 바이오 얘기를 어, 어, 계속 다뤄보고 있습니다. 이데일리 편집부의 석지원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가 아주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네.
파킨슨병. 이게 사실은 고령화 문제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선진국들은 이미 오래됐고 뭐 대표적인 게 일본일 테고 미국이랑 유럽도 굉장히 파킨슨병 같은 이 치매 하여간 이런 고령화 관련된 이런 질병에 대한 그런 연구도 많고 시장이 만큼 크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에스바이오메딕스 이게 이제 얘기를 좀 오늘 준비하시는 건데 임상 데이터가 나온다라는 거 이게 이제 좀 기대감을 굉장히 좀 갖게 만드네요.
네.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을지.
네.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이 회사가 세 명입니다. 좀 적긴 한데 이 세 명 환자한테 파킨슨병 치료제 고용량, 좀 많은 용량을 투여해서 그 환자들이 이제 도파민 세포가 이제 좀 잘 활성화됐는지를 이제 일 년 동안 추적 관찰한 결과를 발표를 하는데요.
아, 일 년을?
네.
어, 그러면은 뭐 샘플이 작긴 해도 뭔가 좀 의미가 있겠네요. 예, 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그 바로 이제 전달, 이제 지난달 어, 유월, 유월 이십오일에는 이제 저용량으로 투약한 환자 세 명에 대한 결과를 한번 발표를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구월에 또 발표를 하는 건데요.
그거는 고용량 투여고,
네, 그때 당시에는 저용량, 이번이 고용량 발표입니다.
그 이번이 고용량이고, 예.
네, 그때 이제 저용량 투약 결과를 좀 보면은 파킨슨 평가 척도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이제 그 점수가 기저치 베이스라인 대비 어, 한 십이 점 칠 퍼센트나 하락을 해서 이거, 이 말은 이제 운동 능력, 회복 능력이 이제 좀 좋아졌다는 것.
그러니까 파킨슨 병의 수준이 개선됐다.
그러니까 파킨슨병이 네, 십이, 네, 그렇죠. 십이 점 칠 점, 십이 점 칠 점 정도 운동 능력이 좀 좋아졌다.
그러니까 아,
이렇게.
치료 효과가 있었다.
네, 맞아요. 회복을 확인했다.
음, 회복을 했다.
네, 이게 이제 글로벌, 어, 독일의 제약회사 바이엘도 이 같은 기전으로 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 어, 칠 점 육 점이었거든요.
음,
바이엘의 그 개선 척도가.
그거는
그런데 상대적으로 우수한 데이터를 저용량 낸 거였죠.
그러게요. 그러니까 바이엘이 칠 점 육 점인데 에스바이오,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십이 점 칠 점이니까 근 두 배 가까이 더, 두 배라고 좀 과장인가?
는 십이, 음? 칠, 네, 십 퍼센트 하락을 해서. 네. <laughs> 네.
두 배 가까이 어쨌든 더 치료 효과가 있었다.
네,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고용량 다음 달에 발표할 그 내용도 좀 이제 투자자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파킨슨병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어, 굳이 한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뇌 속에 도파민 세포가 소실되면서 이 병이 발생을 합니다.
네.
이제 당연히 어, 퇴행성 뇌질환으로 분류가 되고요. 알츠하이머 다음으로 흔한 병입니다. 주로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사이에 주로 발병이 되고요.
네.
이제 고령화 말씀하신 것처럼 고령화가 빠르게 확산을 하면서 환자들은 계속 늘고 있지만 현재 근원 치료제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미충족 의료 수요라고 하는데 이제 거기 니즈가 아주 큰 곳이라 한번 어, 개발이 완료가 된다면 이제 어, 엄청 시장이 커지겠죠.
글쎄요. 예. 그리고 사실은 아마 어, 이거 연구하시는 분들도 결국 이 양반들도 나중에 나이 먹으면 노인이 될 거고, 그러면 사실 어, 이 병에 꼭 걸린다는 건 아니지만 가능성이 만큼 높아진다는 점에서 봤을 때 본인들도 이건 내일이 될 수도 있어 하면서 연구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 우리 시청자분들 좀 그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치매라고 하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게 파킨슨, 그다음에 알츠하이머, 이 세 개가 다 똑같은 거는 아닌 거죠?
네. 알츠하이머가 이제 발병이 되면 이제 그 증상을 치매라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알츠하이머라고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외래어고 하니까 어려, 어려우시니까 그냥 치매라고 하시는데, 알츠하이머 병이 이제 생기면 어, 각종 뭐 기억력 감소라던가 여러 이제 뭐, 어, 신체 능력 저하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치매, 네, 증상을 치매.
네. 저하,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파킨슨병은 또 다르게 이제 뇌 속에 도파민 세포가 이제 없어지면서 다 죽으면서 나타나는 이제 또 다른 병, 이렇게.
음. 근데 그것도 역시 나이가 많이 먹어서 주로 나타나기 때문에 노인성 질환으로 봐야 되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군요. 일단 고용량 투약군 이 결과가 저용량에서도 저렇게 바이엘 거보다 이거 엄청난 다국적 회사 아닙니까, 바이엘이.
예, 예.
그거보다 낫다고 그랬는데 고용량이면 그냥 일단 상식적으로 더 좋은 치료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는 되는데 어떻게 예상이 돼요?
예, 예. 네, 이제 임상시험에서 어, 용량에 따른 그 용량 의존적인 치료 효과, 이걸 증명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약을 많이 투여할수록 이 치료 효과가 좋게 나타나는 걸 증명을 하, 해야 이 약이 진짜 상용화 될 수 있는지 여부를 판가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데 어떤 약들은 고용량으로 투여를 하면 오히려 그 효과가 안 나타나는, 그래서 임상시험 실패 이렇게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용량 의존적 치료 효과를 증명하는 게 임상시험에서 매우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약을 뭐 일 넣었을 때보다 이 넣었을 때가 더 좋아야 되고, 이 넣었을 때보다는 뭐 예를 들어 오 넣었을 때 더 좋아야지 이게 신약으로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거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이제 구월에 나오면, 고, 고용량 데이터가 나오면 이제 계단식 그 용량 의존적 치료 효과가 이제 완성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 이전에는 쥐랑 원숭이한테서 이 용량 의존적 치료 효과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저용량에서도 효과가 나오는 걸 발견했으니 이제 고용량에서도 이제 비슷한 데이터 효과가 나타나면 이게 정말 어, 상용화에 성큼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신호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주목하고 있고 회사에서도 되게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회사에서 뭐라고 코멘트를 좀 하던가요?
네, 어, 네. 저용량, 이제 동물시험 저용량 투여 결과에서 어, 데이터 패턴이 이제 좀 유사한 걸 계속 확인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고용량에서도 비슷한 패턴이 아마 나올 것 같다. 네, 그렇게 네, 긍정적으로 좀 네, 전망을 했습니다.
음, 일단 긍정적으로. 어, 근데 아까 저 석 기자 말씀하신 대로 그, 그렇게 고용량으로 계속 그 약의 요, 그 양이 늘어난다고 그래서 꼭 치료 효과가 더 좋아지는 것만은 아닐 수도 있으니 이건 이제 회사 측에서 이제 긍정적으로 본다는 얘기고, 실제로 좀 약간 객관적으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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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임상 실험을 좀 보는 쪽에서는 어떻게 보던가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업계에서라든가 이쪽에서는.
아, 시장에서도요?
네. 이 회사에서 뭐 당연히 뭐 고용량에서 좋은 데이터라고 생각하는데 중요한 거는 회사 얘기를 객관적으로 우리가 그대로 따라서 너무 좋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조금 그렇고, 뭔가 좀 약간 객관적으로 한 걸음 떨어져서 보는 쪽의 얘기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네. <laughs> 음. 네, 이 도파민 세포를 이제 회사에서 어, 완성, 완성된 도파민 세포를 뇌 속에 넣어주는 게 아니고요. 도파민 세포로 잘 자랄 수 있는 그 한 전 단계 세포를 이제 뇌에 넣어주는데 이걸, 이거를 이제 플랫폼이라고 해, 하는데요.
아, 네.
이 플랫폼에 대한 효능을 검증하는 시험도 했는데 이제 모든 그 글로벌 경쟁사 대비 앞서서 어, 가장 앞서서 한 구십구에서 백 퍼센트에 가까운 그 분화율을 보였습니다.
음,
이 에스바이오메딕스 플랫폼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플랫폼 측면에서 높은 분화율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 나올 임상 결과도 이 플랫폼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제 그 치료제 또한 음, 좀 높은 수-, 효능을 보일 것으로, 어, 전망한다.
발휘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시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음. 요즘에 뭐 우리 석 기자하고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관련된 회사들의 물론 뭐 실적이 뭐 마이너스 가다가 갑자기 플러스로 확 돌아서 뭐 이런 거는 아닌데 그 신약 개발이라든가 뭔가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좋아지는 그런 회사들을 좀 저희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에스 바이오메딕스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구월 거 나오면 그러면 이제 이 임상 실험은 끝나는 겁니까? 아니면 계속 더 합니까?
아, 네, 그 내년 삼월에도 추가 데이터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음,
이번에는 저용량 세 명, 고용량 세 명에 대한 일 년 추적 결과를 이제 또 발표를 하는 겁니다.
이제 비교하는 거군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삼월까지, 어, 발표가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상업화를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을 하겠다, 이렇게 회사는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회사가 추정하는 이제 국내 파킨슨병 환자가 이십만 명 이상이거든요.
그, 그렇죠. 예.
그래서 임상 삼 상까지 종료되는 시점은 이제 이천이십구 년 정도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전에 식약처의 어떤 조율에 따라서 어, 조건부 품목 허가, 임상 이상이 끝나면 어, 먼저 약을 팔게 하면서 동시에 임상 삼 상을 진행하는 걸 조건부 품목 허가라고 하는데요.
아, 아.
그거를 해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어, 그거 하면은 자금 조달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군요. 아무래도 수익이 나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용화되는 시점도 이천이십구 년보다 훨씬 좀 앞당겨지겠죠.
네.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에스바이오메딕스가 가진 뭐 또 하나의 장점이 이 치료제를 직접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음.
보통은 연구개발만 하고 생산은 다른 데 맡기는 게 일반적인 바이오 벤처의 그 루틴인데 이제 어, 한 이십오만 명에게까지 투여 가능한 그런 그 치료제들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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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생, 생산 캐파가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네요.
네네, 맞습니다. 이미 보유를 하고 있다.
오, 예.
그래서 국내에서는 임상 삼 상까지 직접 진행을 하고 어, 생산까지도 하겠다. 그런데 뭐 해외로 만약에 치료제를 어, 생산한다고 하면 그때는 기술 수출을 하거나 기술 이전을 또 따로 하겠죠.
수출을 한다. 그렇겠죠. 예.
왜냐하면 거기서 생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네, 그렇게 어, 계획을 하고 있고, 그래서 실제로 글로벌 기술 이전 논의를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줄기세포를 뇌 속에 이식해서 파킨슨병을 치료한다, 이제 이런 개념이 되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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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쉽, 예, 쉽게 말해서 이제 오백 원만한 그 구멍을 뇌 속에 뚫어요.
아, 그럼 꽤 크게 구멍을 뚫는군요.
네, 네, 좀 큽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정란에서 채취한 배아 줄기세포, 그러니까 도파민 세포로 커질 잠재력이 있는 그 세포들을 한 여섯 곳에 주사를 놓아서 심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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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뇌 속에. 그러면 그들이 이제 분화를 해서 어, 도파민 세포가 돼서 실질적으로 이제 파킨슨병을 근원적으로 치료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도파민 세포가 새로 태어나는 거니까요, 뇌 속에서.
그러니까 없던 거를 거기서 키우는 거니까 그 재탄생이네요, 사실은.
맞아요. 뇌 속에.
어, 뇌가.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근원적인 치료제라고 이 하는 겁니다.
음. 이게 근데 중요한 거는 아까 바이엘도 이제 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고, 사실은 파킨슨이든 알츠하이머든 전 세계 뭐 웬만한 제약사들 아마 다들 성과와 관계없이 계속 투자를 아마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워낙 시장이 크고 하니까.
예, 예. 예.
이게 에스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임상 삼 상이든 이 상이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치료제가 나오고, 말씀하신 대로 결국은 이게 그 이를테면 소위 말하는 이런 알츠하이머든 파킨슨병 환자든 우리나라만 있는 게 전 세계적으로 뭐 다 있기 때문에 결국은 정말 사이즈가 커지냐 여부는 해외 쪽에 대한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경쟁사들과의 이 부분이 굉장히 그러면 중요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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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요 경쟁사가 아까 처음 말씀드린 바이엘입니다.
바이엘.
그 외에도 덴마크 노보 노디스크가 후원을 하는, 네, 후원하는 마린 파마르라는 그 이제 연구개발 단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 위고비 만든 회사. 예, 유명하죠. 음. 네.
이제 거기가 또 있고 또 불, 독일 바이엘이 정확히 바이엘이 이제 개발하는 게 아니라 바이엘의 자회사 블루락 그 테라퓨틱스가 있고, 그래서 이제 에스바이오메딕스 포함해서 한 세 개 정도가 지금 글로벌 경쟁에서 붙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뇌에다가 그, 그 도파민 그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 물질을 이식을 해서 하는 요 방식은, 근데 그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 이, 이 노인병 관련 치료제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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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다른 뭐 항체 약물도 있을 거고 그렇지만 이 뇌 속에서 이제 도파민 세포로 자랄 수 있는 도파민 전구 세포라고 불리는데 그것들을 이제 직접 뇌에 이식하는 곳은 에스바이오메딕스 포함해서 한, 한 크게 세 곳이 있다.
음, 음, 음,
그, 그 중에서도 에스바이오메딕스의 이 플랫폼이 이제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분화를 잘 시켜주는, 세포가 잘 자랄 수 있게 해주는 그 플랫폼이 이제 뭐 노보노디스크가 후원하는 곳이라던가 아니면 바이엘의 자회사 보다도 훨씬 높게 나타났다.
음. 바이엘이 후원하는 것보다, 어,
블루락 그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에서 구십사 점 사 퍼센트의 분화율을 보였고요.
편차가 크네요.
네.
어.
그리고 어, 또 다른 이제 그 마, 마린, 네, 파마르는 팔십에서 구십오 점 사 퍼센트의 분화율을 보였고요.
바이엘 쪽, 예.
그런데 에스바이오메딕스는 네, 구십구 점 육 퍼센트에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보였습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아, 그러니까 보니까 다른 두 경쟁사와 비교하면 편차가 일단은 작고, 그러니까 밴드가 이렇게 넓은 게 아니라 좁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장 저점도 다른 데 최고점 정도 수준이니까 굉장히 제일 낫네요.
그러니까 네, 네, 맞아요. 예, 음, 맞아요. 네.
딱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네, 구체적으로 이제 이 세포가 도파민 세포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어, 표식으로 알 수 있는데 이 표식이 한 크게 네 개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네 개 정도를 이제 다 확인을 해봤더니 이제 그 세, 도파민 세포의 확률이 이제 뭐 구십구 점 몇 퍼센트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회사 얘기는 이천이십구 년이면 상용화가 될 거다.
네.
임상 삼 상까지 다 순조롭게 끝난다고 전제하고, 그다음에 이 상이 끝나고 나서 국내에서는 적어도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아서 좀 조기에 출시가 될 수도 있다.
네. 네.
현재로서는 그 로드맵이 그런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얘기를 좀 해보죠. 삼바 얘기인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요즘에 물론 오늘은 주가가 조금 아무래도 전체 시장 다 이러니까 그렇긴 합니다만 최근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 정말 상승세가 굉장히 셌습니다.
<laughs> 음, 그렇습니다. 네.
그게 배후에 있는 얘기가 생, 미국에서 생물보안법, 이게 이제 의회를 통과했다? 통과했던 중이다? 뭐 그래서 이 생, 예, 밀어붙이고 있다.
밀어붙이고 있다.
이 생물보안법 이 이슈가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가 나오던데, 생물보안법이라는 게 뭡니까?
예.
이제 미국인의 건강 그리고 유전 정보를 우려 대상 기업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네, 그, 그런 취지로 미국 의회가 현재 이제 밀어붙이고 있는 법안인데요.
아.
여기서 우려 대상 기업에 이제 중국의 우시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우시앱텍 이름이 대놓고 올라갔습니다.
음.
사실상 이제 중국 의약, 어, 의약품 기업이 이제 미, 자국 미국에서 뭔가 이제 돈을 벌고 이렇게 하는 거를 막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해석이.
그러니까 미국인들의 어떤 그런 뭐 데이터가 뭐 중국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 일단 논리는 그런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반중국 법안 이렇게 불립니다.
그럼 이, 이 우시바이오라는 회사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어떤 회사랑 좀 비슷한 스타일인 겁니까?
생물보안법은. 네,
아, 그 거의, 아, 그러니까 이렇게 위탁 개발해주는, 생산해주고.
삼성바이오로직스죠. 네, 오히려 이제 네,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 규모가 더 크고요.
어, 그래요?
네, 기존에는 예, 이제 중국의 최대 아무래도 이제 회사였으니까 거의 전 세계적으로도 어, 톱, 어, 톱 쓰리 정도에 드는 회사였는데요.
어.
이제 최근에 어, 이 법안이 이제 생물보안 법안이 이제 이제 미국에서 이제 통과될 조짐이 보이니까 고객사들이 벌써부터 이제 갈아타고 있다고 합니다.
생물보안법 법안에 이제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아, 이게 효과가 즉각적이군요.
네. 그래서 왜냐면은 갈아타고 그 공장에서 생산 공정을 맞추는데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게 이제 짧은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미리, 그러니까 좀 앞을 내다보고 미리 이제 삼성바이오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그러니까 이게 통과될 거라고 보는 거군요, 업계는. 한마디로.
네.
어.
그리고 이제 삼성바이오 어, 로직스가 지금 이제 우시바이오가 이제 제공하는 그 저렴한 원가 생산, 생, 어, 원가 경쟁력 측면이라던가 뭐 캐파, 네, 이런, 이런 측면에서는 이제 우시를 어, 대체할 곳이 삼성, 사실상 삼성, 삼성바이오밖에 없다.
한마디로 가성비가 있는 거니까. 어, 캐파도 되고. 어.
이런 이제 업, 업계의 이런 의견들이 어, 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동안 우시바이오 같은 경우는 신규 수주의 오십오 퍼센트, 절반 이상이 미국 북미 시장에서 나왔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미국 비중이 이렇게 클 줄은 몰랐네요.
네. 그런데 이게 앞으로 불투명해진 거죠.
그렇죠.
이제 그동안 이 씨디엠오라고 하는데요. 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하는 그런 업무를 위탁 개발 생산.
예. 예.
이 씨디엠오 시장 점유율 보면은 이제 스위스의 론자가 제일 높았고 이십 퍼센트, 그 다음이 미국 캐털런트, 그 다음이 우시바이오로직스였고, 그 다음이 삼성바이오로직스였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우리가 우시바이오보다 약했구나. 일단 미국에서는.
네, 사 위였는데 이제, 어, 삼성이 이제 삼 위로 올라설 기반이 좀 마련됐다.
예. 그러겠네요.
이런 기대감들이 시장에서 나오면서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가 이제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는데 좀 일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우시바이오가 미국에서 수주한 게 오십오 퍼센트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거를 삼바가 다 가져오면 너무 좋을 텐데 그러기는 안 될 거고 아마 양도 당장은 그 캐파를 감당은 안 될 거고. 그럼 이거를 이제 말씀하신 스위스 론자나 미국의 캐털런트하고 나눠서 이제 삼성바이오가 좀 가져올 수 있겠다 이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이 물량을, 이 수주의 일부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당연히 가지고 올 거라는 기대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생물보안법이 통과되지는 않았지만 현재로서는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업계에서는 보고 있는 거고, 그러면은 이 우시 물량이 삼성으로 이번 이 분기에, 지금 실적 발표한 게 이 분기니까 이 분기 때부터 좀 들어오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 이후에 이제 삼 분기 이후로 이제 이게 조금씩 조금씩 넘어올 거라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어, 네, 벌, 벌써 들어왔을 거라고는 어, 저도 생각을 하진 않지만요. 지금 이 분기에 매출이 이제 창립 이래 최초로 이제 상반기 매출액만 이조 원 돌파해가지고 최대를 기록했거든요.
음. 어, 네네.
그러니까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연결 기준 매출액 이조 천삼십팔억 원, 영업이익 육천오백오십팔억 원 나타냈는데요.
네.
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엄청 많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매출 한 오천억 원 이상 증가했고요. 이게 대규모 수주에 기반한 이제 공장의 가동률 증가, 그리고 이제 바이오시밀러 품목 허가 이렇게 받아서 milestone, 그러니까 milestone이라는 건 개발 성과에 따른 어떤 대가를 말하는데요.
예, 예, 예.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유입이 된 그런 결과입니다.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마침 주가가 나오는데 오늘 당일 주가를 보면 구십일만 육천 원. 야, 오늘 같은 날에도 어쨌든 주가가 오릅니다. 이거는 뭐 장 괜찮은 날이면은 뭐 진짜 두 자릿수도 오를 수 있는 그런 느낌일 정도로 이 무거, 이, 이 소위 말하는 구십만 원이 넘는 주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건데, 예, 보통 우리나라 백만 원 넘으면은 주당 황제주 얘기하면서 막 이제 하잖아요.
<laughs>
이게 삼 년 전쯤에 삼성바이오 주가가 백만 원 넘었었고 지금 구십일만 원, 구십칠만, 구십일만 칠천 원까지 올라간 상황인데, 예를 들면 다시 백만 원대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맞아요. 음.
왜냐하면 사실 오늘 같은 시장에서 오른다라는 게 참 되게 드문 건데 어쨌든 오르고 있다는 거 보면 시장 상황이 조금만 뭐 안정을 찾으면 또 갈, 날, 뭐 날아간다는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
네.
올라갈 여지가 좀 있겠네요.
음. 제가 이제 주가가 오를 것이다는 이제 말씀드리기 좀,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일단 실적 전망은 할 수 있습니다.
어, 저, 그걸 전망을 드리는 건 아니고. <laughs> 네.
네, 하반기 매출 사조 원 돌파 예상된다.
그러면, 네.
뭐, 그리고 이제 사 공장 이제 가동률이 이제 계속 상승될 거다. 그리고 현재 이제 글로벌 톱 이십 안에 이십 위 안에 드는 제약사 중에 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제약 고객사로 두고 있는 곳이 열여섯 곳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대부분의 그 상위 제약사들을 고객층으로 확보를 하고 있고요. 이제 그리고 이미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어, 이 고객들, 고객 열여섯 곳 중에 일곱 곳이랑은 이제 신규 그리고 증액 계약을 이제 추가로 최근에 맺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고객사들이 갈아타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삼성바이오에 계속 이제 계약 관계를 유지하겠다 이런 거죠.
거래를 하겠다. 음, 음.
그래서 어, 올해만 이제 누적 수주 금액이 이조 오천억 돌파를 했는데 이제 이미 전년도 수주 금액의 칠십 퍼센트를 달성을 한 거거든요.
상반기에만 거의.
네, 근데 이제 하반기에도 좀 가파르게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씨디엠오, 그러니까 위탁 개발 생산 이거만 합니까? 아니면은 우리 흔히 이제 제약사라고 그러면은 이제 신약도 뭐 좀 하지 않겠나, 뭐 또는 바이오시밀러 뭐 이런 걸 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도 좀 흔히 하는데, 예를 들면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바이오시밀러 쪽으로 더 많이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계열사 중에 바이오에피스, 삼성 바이오에피스 거기 같은 경우는 주로 바이오시밀러 쪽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런 그 자회사잖아요, 바이오, 바이오에피스 같은 경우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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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삼성이 어떻게 보면 마치 반도 삼성이 이제 삼성전자가 파운드리부터 디램까지 메모리까지 다 해서는 종합 반도체 회사로 얘기하는 것처럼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렇게 신약 개발도 하고 바이오시밀러도 복제약도 만들고 그다음에 위탁 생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종합 뭐 바이오 기업인가, 그렇게 지향을 하는 건가, 이런 거에 대한 좀 궁금증이 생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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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삼성바이오에피스에서 바이오시밀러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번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milestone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 바이오시밀러 품목 허가를 받고 또 milestone도 유입되고 이게 이제 삼성바이오에피스가 만든 이제 결과물입니다. 이제 그것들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이제 흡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실적도 많이 반영이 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뭔가 완성체라기보다는 앞으로도 성장성이 예, 이 백만 원 근처까지 좀 가고 있는 회사지만 앞으로 성장성이 좀 있다. 이게 이제 석 기자의 좀 판단이시군요. 시간이 저희가 이제 한 이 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 짧게 한 질문만 더 드리겠습니다.
아, 예.
요즘 시-, 바이오계에서 또 관심사가 그겁니다. 하도 요즘에 인적분할, 물적분할 때문에 욕먹는 회사들이 많아서 셀트리온도, 어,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제약의 합병건 이거를 계속 추진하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소액주주들은 되게 반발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럼 이게 뭐 석 기자가 보시기에는 성사가 될지 아니면 회사가 물러날지 뭐 등등등 전망을 좀 짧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아. 네. 일단 셀트리온이랑 앞, 앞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랑은 이미 앞서 합병을 했는데 이때는 주주들의 압도적 지지를 받았습니다.
끝났죠. 네.
그런데 이, 네, 근데 이번에는 주주들이 엄청 반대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 둘이 합병하는 게 좋다는 얘기구나.
셀트리온의 기업 가치가 훼손될 수 있어서라는 의도인데 서정진 이제 회장 같은 경우는 주주들의 의견을 좀 많이 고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 단순히 이제 뭐 일시적인 잡음이라고 보기에는 이게 너무 주주들 반대가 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합병에 빨간불이 사실상 이제 들어온 거 아니냐, 이게 좀 어렵게 되지 않겠냐, 이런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긴 합니다.
아, 음. 예, 그래서 저도 좀 지분율을 보니까 소액주주들 지분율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네, 네.
최대주주 지분율보다. 최대주주 지분율이 한 이십칠 퍼센트고 셀트리온, 소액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중반대니까. 그러면 근데 기본적으로 서정진 회장이 이거를 주주들의 이런 반대를 무릅쓰고 밀어붙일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숫자 측면에서 봤을 때요. 이제 합병, 셀트리온 개인 주주들이 대거 합병에 반대할 경우 이제 주식 매수 청구권을 이제 셀트리온이 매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돈이 한두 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요. 공개 매수하려면 돈도 있어야죠.
예, 그런 것도 이제 따져야겠죠.
아, 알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 파킨슨병 관련된 우리 진행 상황 이 얘기를 좀 중심적으로 살펴봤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황제가, 황제주, 백만 원이 넘는 황제주가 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한 전망, 그리고 짧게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과의 합병건에 대한 전망까지 석지영 기자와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